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니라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의 내용은 여러분과 제가 너무나 잘 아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어렵게 백 세에 낳은 아들을 바치라고 이야기하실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중심을 시험해 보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아닌지를 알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들보다, 백 세 남은 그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아들을 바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는 것을 말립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이 놀라운 것은 우리는 마음만 있으면 되는 줄 압니다. 머릿속에 생각만 있으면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마음속에 있는 것, 머릿속에 생각에 있는 것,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행동으로 옮겨질 때 참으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이야기할 때 마음으로만 믿으면 안 되고 입으로 신해야 됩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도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경외하면 안 되고 몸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실천할 때 하나님은 경외하는 것이라고 인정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믿음은 생각, 머릿속에, 마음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질 때 제대로 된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마음만 있으면 안 됩니다. 마음이 몸으로 움직여질 때, 행동으로 옮겨질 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은 그랬을 때 참으로 내가 너희 믿음을 인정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예배하는 가운데 여러분과 저, 제가 마음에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가지고 있고 마음속에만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것들이 있다면 반쪽입니다. 그것이 행동으로 나아갔을 때, 몸으로 나타났을 때 하나님은 진정으로 네가 믿음이 있구나, 참으로 나를 경외하는구나 라고 인정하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벌써 둘째 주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는 것이 마음에만 있었다면 올 한 해는 몸으로 실천되어지고 행동으로 실천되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마음에만 있지 않고 머릿속에만 있지 않고 행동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참으로 주님께 인정받는 줄 믿습니다. 주님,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